예, 이번 시간에는 십팔 페이지 그리운 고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운 고향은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그 몇 페이지였습니까? 십칠 페이지도 이제 컨트리를 했었죠. 예, 이 페이지에, 교재 이 페이지에 있는 주법 컨트리를 사용하시면 되고, 한 번 더 복습 겸 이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자, 여기 컨트리 주법입니다. 앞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자, 한 번만 쳐볼게요. 다시 한 번 더. 다시 한 번 더. 자, 요것이 컨트리라고 배웠습니다. 그러면은 특별히 다른 걸 설명드릴 거 없이 십팔 페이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앞마을 옛터에 빨래하는 순이, 뒷마을 목동 들뛰는 소리, 그리운 고향 그리운 친구, 정든 내 고향집이 그리워지네. 앞집에 금순이, 뒷집에 삼돌이, 시집장가든 다 소문났네. 그리운 고향 그리운 친구, 정든 내 고향집이 그리워지네. 앞마을 박서방, 뒷마을 김서방, 다같이 모여 웃음꽃 피는 그리운 고향 그리운 친구, 정든 내 고향집이 그리워지네. 자, 제가 설명을 이제 잠깐 빠뜨렸네요. 자, 칼립소는 딴, 딴, 따다, 딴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딴, 딴, 따다 이렇게 한 번에 끝내야 됩니다. 차이점 보셨어요? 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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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치시든지 딴, 따, 따, 예, 두 개를 섞어 쓰시면 됩니다. 딴, 딴, 따, 따, 딴 요게 있고 딴, 딴, 따, 딴 아시겠죠? 자, 칼립소, 아, 저, 저 컨트리 한 번 더 보세요. 이렇게 치시든지 예, 이렇게 치시든지 이렇게 편하신 대로 치시면 되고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아, 컨트리는 쉬운 주법이 아닙니다.